네. 지금 반대발하고 제가 보니까 확실히 좀 사이즈 차이도 좀 나고 이게 말리면서 <clears throat> 균집 때문에 이쪽은 좀 말려서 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이즈도 좀 약간 작아진 것 같아요.
예, 예. 네.
보니까. 그래서 네.
이, 그나마 이것도 좀 커진 것 같아요. 전에 심했을 때는 이거보다 더 작았어요.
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그래요? 이게 지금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통증은 많이 없는데 아무래도 이거를 누르는 거랑 반대발 누르는 것보다는 조금 통증이 있긴 하거든요.
네. 네. 이 부분이요?
네네.
발톱이 두꺼워도 아파요.
아, 네.
안에서, 예. 두꺼워도 아픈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두꺼워지면서 안에 발톱이 보이지 않는 부분이 피부를 누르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한번 정리를 해보면 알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뭐 관리 잘하고 하면은
상처가 있을 수도 있고 그 안에. 좋아질 수 있죠.
낫긴 낫는 거예요. 아,
사람마다 개인 차이가 있긴 한데 좋아지는 케이스가 대부분이에요. 발톱이 안 자라는 건 아니잖아요.
네.
이제 그 외부적인 요인, 그러니까 다쳐서 그런 거기 때문에 병이 어떤 병, 내가 컨디션이 안 좋고 몸이 막 안 좋아서 그런 케이스가 아니어서 좋아지실 가능성이 아주 아주 많죠.
네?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네.
소리가 틀리죠? 여기는 붙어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이건 비어 있는 거예요, 속이. 예, 소리가 달라요. 이거 비었다는 소리가, 이건 비인 거거든요, 여기까지는. 여기랑. 완전 틀리죠? 여기 다 떠 있는 거예요. 소리가 이렇다는 거는. 고객님, 저희 샵 어떻게 아셨어요?
여자친구 하고
진짜 그 여자친구 됐네. <laughs> 지금 막 다 보면, 여기 보시면 여기 다 떠 있어요, 여기가 지금.
아, 사실 뭐, 안에 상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완전 떴는데, 여기 보니까 여기. 네, 이게 잘 안 보이네, 여기서는.
네.
한번 보실래요? 안 되는 거예요. 보시면
위에 발톱을 다 잘라내야겠네요.
잘라내야죠. 어차피 들려있는 거는 의미가 없거든요. 붙어야 의미가 있는 거지. 여긴 다 떠있는 거.
거의 발톱을 거의 다 잘라야 되는 거예요?
다 잘라야죠.
아, 네.
네. 안 붙어있는 건 의미가 없어요.
아, 저도 되게 하기 싫어서.
네. 고객님 원한 그림이잖아요, 그게. <laughs> 뽑는 거. 뽑진 않지만.
아, 그래야 안에 뭐, 좀,
여기 보면 발톱이 이런 거 보셔야 돼요. 발톱이 두꺼워지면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두꺼워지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밑으로 두꺼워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신발에 눌렸을 때는 피부를 상처를 내게 돼요. 아마도 이쪽도 그런 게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몰랐는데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는데 속이 두꺼워지면 그 안에서 누르는 부분이 생기더라고요, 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피나서 오시는 분들 꽤 계시거든요. 잘라줘야 돼요. 불편하니까.
저기 움푹 파져 있다는 거예요? 살이? 이렇게 잘랐는데 나니까?
여기 가운데가요?
이런 데 잘랐는데
올라와 있는데 어떻게 움푹 파져 있지?
부어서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아, 이 부분이요? 아니, 이제 발톱이 떠 있었잖아요. 여기는 발톱이 눌려 있었기 때문에 눌린 자국이 남고요. 여기는 발톱이 떠 있어서 눌러주질 못하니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톱을 만들어주면 이 부분도 또 내려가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고객님 같은 발은 관리 방법이 사실 몇 가지 있어요. 근데 제일 먼저 해볼 수 있는 거는 오픈 관리. 이제 오픈해가지고 여기 잘 말려주고 트리트먼트 해주고 소독도 해주고 이제 관리해서 깨끗하게 발톱 내려오게 하는 거가 첫 번째 방법이고. 괜찮으세요?
이렇게 하면 편해요.
아니 굳이 그렇게 참으면서까지는 할 필요가 없고요. 발톱 내려오고 있네요. 발톱이에요, 이거. 오늘 영상 찍길 잘한 것 같아.
왜요?
좋은 컨텐츠 같아요. <laughs> 아니, 이런 많아요.
케이스가 좀 많았어요.
많아요. 네, 진짜 많아요. 근데 밑이 이렇게 떠 있는데 이게 레이저 받는다고 되냐고요. 일단 정리를 하고 뭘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일단은 환경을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게끔 해주고 약도 발라야 바르는 거지. 이 상태에서 떨어졌다. 딱지.
훨씬 그게 낫네요.
네?
되게 좋아졌는데 깜짝 떨어졌죠.
훨씬 깔끔해졌죠?
네.
따갑지 않아요 혹시?
네, 괜찮아요.
살짝 여기가 뚫려가지고 아까 식염수로 한번 헹궈주고.
시원한데 그죠?
예뻐졌어. 씻고 난 다음에 씻고 소독액 한번 해주시고 티니아 네일을 뿌려주고 이렇게 내가 원하는 부위만 뿌려.
음.